그래, 결심했어. 난 오늘 넥스를 탈출한다. 간다! 반지만 아니면 돼. 진짜 반지만 아니면 돼. 바지? 보장. 제발. <laughs> 아, 씨. 자, 여러분들, 어, 오늘 또 던전앤파이터가 업데이트가 있었죠. 어떤 업데이트? 만우절 업데이트 플러스 dimension 플러스 검은 연옥 가이드 그리고 스쿼드 업데이트가 있었죠. 이것도 다 좋지만 제일 중요한 거 이겁니다. 시로코레이드 파밍 개선. 오늘 메타몽 따시면 야물딱지게 메타몽 할인해줘요. 지려 안 지려? 지려. 할인해준 메타몽 제가 한번 따보겠습니다. 자, 어디 보자. 여기 있다. 조금 가슴 아픈 거, 이 캐릭터가 시로코를 돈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진짜 안타깝게 메타몽이 있기는 한데 넥스야. <laughs> 지금 넥스 하나 암살 하나 있는 게 끝인데 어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그냥 넥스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저 이미 쿨감도 있고 딱히 막 util 필요한 상황도 아니라서 그냥 넥스를 어, 쓰도록 하겠습니다. 와, 넥스를 정가하는 진귀한 장면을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정말 보기 힘든 장면이죠. 자, 넥스 졸업 갑니다.
신도는 이단을 고발할 권한이 없다.
짜란! 자, 그리고 힘의 정수를 또 사야겠죠. 힘의 정수. 야, 막 힘의 정수 가격 폭등했네? 야, 힘의 정수 가격이 폭등했네요. 이번에 사람들이 많이들 시로코픽을 발랐나봐. 그러면 저는 그냥 자급자족하죠 뭐. 아, 자, 오십 개에서 장비 융합, 넥스 반지 야물딱지게 넣고 스탱 반지 야물딱지게 넣고, 짜란!
신도가 모든 내전의 비밀은 한 번이야.
졸업! 그 누구도 무시하지 않는 킹갓 마제스티 엠페러 이 단이 됐네요. 여러분들. 또 이 단 또 이것도 소원권으로 키우게 된 이 단인데 어, 정말 열심히 앞으로도 열심히 키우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또 메타몽을 따야 되는 캐릭터가 여기 있다. 얘는 심플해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로도스 하나, 넥스 하나 있거든요. 솔직히 맞추고 싶은 픽이 하나도 없어요. 암살자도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냥 일단 임시적으로 얘도 마찬가지로 록시를 올린 다음에 나중에 뭐 암살이나 이런 거 나왔을 때 그때 쿨감 한 개 정도 챙겨가지고 극초발도 존나 쓰고 다녀야지. 록시 올린 웨폰이 구리다. 뭐 물론 이각 데미지가 설치기라 좀 데미지 약한 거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는 않아. 어, 이 록시 올린 머저리 새끼! 하고 강퇴하고 막 그러진 않아요. 야, 오늘 졸업 야물딱지게 하네. 자, 장비 융합, 록시, 록시. 야, 오늘 오형짱 모험단 전투력 개세지는데.
록시! 얘도 이제 졸업이죠. 올 십일 증폭, 물론 마부는 극옵이 아니에요. 네, 극마부는 아니지만 그래도 대단히 애정을 갖고 키우고 있습니다. 나중에 세팅 내가 원하는 거 나오게 됐을 때 그때 한번 웨폰 마스터도 이 안물딱지게 세팅을 한번 해줄게요. 어쨌든 웨폰도 졸업! 그리고 아, 이 캐릭만 들어오면 머리가 지끈지끈한데, 아, 이게 지금 얘가 에픽 오백이십구 개에 사백사십삼 번째 흐름을 먹었다는 걸 다들 알고 있죠? 그 이후로 헬 계속 돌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정해줘. 어떻게? 흐름 사령으로 살아라 일 번, 형짱아 포기하지마 이 번. <laughs> 일단은 졸업시키고 반수시켜? 아, 여러분들의 의지를 받들어서 암살자가 있거든요. 제가 또 암살자 풀. 야, 근데 흐름풀에 암살자 풀. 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암만 생각해도. 잠깐만. 야, 맞아? 흐름풀에 암살풀 맞아? 에바 <laughs> 에반데? 어, 이거 에반젤라이트인데? 얘들아 어떻게 생각해? 흐름풀 암살. 암만 생각해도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고개를 절레절레 저을 만한 그런 건데. 근데 얘가 지금 메타몽도 없어가지고 이거는 괴를 한번 돌려볼까? 도전하는 자가 아름답다고? 이거 맞아? 쫄? 천하의 오형짱이 쫄이냐고요? 내가 지금 쫄은 것 같아? 네, 얘는 존버할게요. 대신 이제 얘는 도박할 만해. 저는 록시를 갈 예정이에요. 약간 지딜 영역보다는 폭딜 영역을 조금 더 올리고 싶어가지고 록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넥스 넣고 로도스 넣고 암살자 넣고 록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맞는가 모르겠는데 일단 가기로 했어요. 저는 저는 일단 멈추지 않겠습니다. 록시 보장만 아니면 돼요. 바지 좋아요. 반지 좋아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던파의 신이시여 강정호, 나에게 이 강대한 힘을! 갓겜, 킹갓겜, 킹짱 갓겜 강정호 달아. 어? 달다 달아 그냥. 아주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이제 이 넥스라는 어, 종말의 시간을 벗어던지고 저는 이제 당당한 록시맨으로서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넥스라고 놀림받았던 나의 인생 안녕이다. 짠! 짠! 짠!
짠! 짠! 짠! 반지, 록시 반지. 롤롤롤롤롤롤롤. 됐어. 아주 좋아요. 야, 이제 그 누구도 무시 못할 준수한 록시맨이 탄생했네. 자, 이제 어... 얘는 답이 없네. 어, 얘는 답이 없고. 메타몽 끝. 얘는 뭐 간단하네. 생각할 것도 없이 그냥 졸업이네. <laughs> 얘는 암살자 갔어. 어, 원래는 록시 갈까 암살자 갈까 되게 고민 많이 했었는데 그냥 암살로 갔어요, 얘는. 아, 또 이렇게 또 야물딱지게 오늘 졸업 많이 하네. 자, 보조장비 암살자. 짠. 장비 융화 졸업! 드나도 이제 졸업이다. 드나 세팅 야물딱지게 돼서 기분 좋네. 자, 그리고 제일 큰 문제였던 이 씨, 아, 욕해서 미안합니다. 이 쓰레기 같은 캐릭터 잔업진 이모 센세. 이 친구는 시로코픽을 거의 다 먹었어요. 많이 갈았는데도 로도스풀, 넥스풀 이렇게 모을 정도로 이 녀석은 운이 없었습니다. 잔향이 없었죠. 하지만 지금부터는 달라졌습니다. 지금 바로 얻어버릴 거야. 어떻게? 이번 이벤트로 주는 꽃잎의 석영 하나, 둘, 셋 몰아줬죠? 자, 칠십팔 개 부족하네요. 자, 또 주죠? 하나, 둘, 셋. 됐죠? 몇 개야? 이백팔 개. 그래도 부족하네요. 입장합니다. 짠! 오, 받았어요. 짠! 몇 개? 이백십삼 개. 부족하네. 혁장님, 혁장님! 메타몽은 몰라도 잔향은 하실 수 있겠네요. 음, 여러분들 flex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잔향 이백이십 개. 메타몽 몇 개죠? 이백이십 개. 내가 필요한 거 사백사십 개. 지금 부족한 거 이백이십칠 개 석영이 부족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창고에서 꺼냅니다. 끝! 어때요? 정말 쉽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졸업하실 수 있다는 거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계정귀속 석영 다들 칠백 개씩 가지고 있으시잖아요. 에헤. 다들 이 정도 되잖아요. 다들 시로코 이천 클은 기본적으로 넘잖아. 저는 이제 시로코 이천이백 클 정도인데 여러분들도 다 비슷하겠죠 뭐. 짠! 짠!
어, 옵션 개쓰레기로 나왔어. 음... 칼레이도 박스가 없으므로 봉자를 좀 까겠습니다. 칼레이도 박스가 좀 없으므로 봉자를 좀 까겠습니다. 칼레이도 박스 좀 깔게요. 뭐야, 칼박 가져와. 야! 칼박 가져오세요. 아니, 칼레이도 박스! 칼레이도 박스! 선생님! 아니, 하나도 안 주는 거 에바. 아니, 이달의 아이템이라도 줘! 야, 이 개! 야! 뭐하냐? 이상한데? 어? 어? 하나도 안 나왔다고? 아니, 실화야? 어, 이달의 아이템. 아니, 근데 칼박. 어, 뭐야? 엥? 칼박 하나. 좋아요. 칼박 두 개, 칼박 세 개, 칼박 세 개. 그래도 이달 아이템이 좀 나와서 좋기는 한데, 자, 이걸로 돌려볼게요. 짠.
내가 부적을 어디
아, 괜히 돌렸다. 아, 씨댕 괜히 돌렸다. 아! 아! 아, 이거 맞나? 지금 좀 이상한데? 다이아 봉자 오십 개는 왜 산 거야? 오형짱아, 너 칼레이도 박스도 안 나오는데 이거 왜? 오, 칼박 나왔어. 근데 한 개로는 부족하지. 오버플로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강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둘 다 인기 없는 캐릭이잖아. 제발. 오, 칼박! 그렇지! 야, 이러면 나는 옳았다.
간 거야?
올롤롤롤로. 그냥 노랑노랑 딱 뜨면 바로 야무딱지게 갖다 버리면 돼요. 십삼. 어? 십사? 이거 그냥 써도 되지 않나? 십에 사인데? 얘가 지금 로도스가 이 셋이고 암살 하나 숨은 하나거든? 상남자의 암살자 도전 한번 갑니까? 넥스로 살 순 없잖아, 그지? 그래, 결심했어. 난 오늘 넥스를 탈출한다. 간다! 반지만 아니면 돼. 진짜 반지만 아니면 돼. 바지? 보장. 제발. <laughs> 아, 이제 진짜 못 말려. 아무도 다 못 말려. 진짜. 이것까지 반지 뜨면 진짜 모바일 게임 반지 키러 간다. 하나, 둘, 고.
사랑해요 던전앤파이터. I love you 던전앤파이터. 여러분들 던파 해작게임이네. 던파 해작게임 다들 하세요. 던전앤파이터. 얘는 내가 알기로 그냥 메타몽 하면 끝인가? 어, 얘는 메타몽 하면 끝이네. 졸업할 수 있는데 맛이 좀 안 나는데 그냥 정가를 할까? 한부위가 지금 부족해가지고. 네이클로버 얼마야? 오! 뭐야? 오! 이거 뭐야? 이야! <laughs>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는 쉽게 정하기가 힘드네. 졸업은 당연히 할 수 있는데. 아, 그래, 세팅 한번 하고 끝내. 끝! 야, 근데 진짜 거의 flex가 레전드 아니냐? 그냥 에픽 갖고 싶으면 뚝딱 하고 flex 수준이 남다르네. 짠, 짠. 호잇! 구천만 원이길래 진짜 놀랐어요. 요거 챙으로 옮기고 목걸이로 옮기고. 자, 암살자 보조장비. 야, 세팅 깔끔한 거 봐. 와, 미쳤다. 조용히 하세요. 니네도 다 속으로는 베크를 키우고 싶어하는 걸 다 알고 있어. 나도. 여러분들도 지금 말은 그렇게 하지만 속으로는 아, 나도 베크 언젠가 꼭 키우고 싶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 다 알아요. 하지만 쉽게 키울 수 없는 숙련자 캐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속에서는 키우고 싶어도 못 키우고 있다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문제인데 문장 문장 수문장을 가자니 주월이어가지고 그래서 수문장 메타몽 띄워가지고 수문장 졸업해가지고 록시당나 벗고 그리고 정령사 신화 쓰려고 지금 정령사 옵션까지 다 돌려놨는데 그냥 존버하겠습니다. 네, 지금 상태도 지금 제가 연옥 이 단계만 가고 뭐 시로코 노록시 가는데 뭐 그런데 전혀 지장이 없고 지금도 성능이 괜찮은 편이라 어 그냥 이대로 쓸게요. 제가 던파를 십오 년 차면서 저런 거품 낀 가격에 뭐 사는 걸 정말 싫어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굳이 바꿀 만한 메리트도 없고 오즈마가 어떻게 나올지 아직 어, 메타도 안 정해졌고 얘는 심지어 진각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른 거 세팅 많이 해줬으니까. 그래서 존버를 결정했다. 오늘 영상 주제, 거품이 낀 세팅은 무리해서 맞출 필요가 없다. 끝!